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 유학 전문가 uhaktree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출근길이에요. 화요일 출근길이고 비도 많이 오는데 이렇게 비 오고 우중충한 날 보면 저는 진짜 밴쿠버 같아요. 밴쿠버 겨울이 딱 이래요. 진짜 우중충하고 비가 막 쏟아질 것 같고 진짜 앞에 까맣고 이런 날이 진짜 겨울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겨울에 토론토 출장을 몇 번 갔다 온 다음에는 토론토 겨울이 너무 좋아졌었어요. 작년 겨울에 갔다 왔는데 올 겨울에 토론토를 한번 더 갈까 이렇게 생각할 만큼 사람들 캐나다 겨울 춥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겨울이 비수기거든요. 십이월 한 십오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캐나다 칼리지들이 대부분 쉬어요. 그러니까 저희 파트너 칼리지들이 쉴 때 제가 여행을 갈 수가 있거든요. 저는 여름 휴가는 어떻게 솔직히 좀 힘들고. 그래서 이런 날씨에는 캐나다 사실 밴쿠버 겨울이 생각납니다. 밴쿠버도 참 좋잖아요. 여러분 캐나다 유튜브 보시면 고객분들 그런 말씀 하세요. 안 좋은 얘기가 너무 많다고. 원장쌤 블로그 유튜브 말고는 <laughs> 캐나다 좋다는 얘기가 없대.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잘 지내요? 왜냐면 유학 준비를 하면 저하고 거의 일 년 준비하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가끔 연락해서 잘 지내요? 공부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 원장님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캐나다 요즘에 소식이 다 안 좋은 게 왜 이렇게 많아요? 진짜 뭐 이렇게 뭐가 바뀌고 캐나다 뭐 다 어렵다고 하는데 나 캐나다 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당연하고요. 항상 우리가 위기 속에서는 기회가 있잖아요. 그리고 캐나다에서 뭐가 막는 듯이 보이지만 또 열어놓은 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열어놓은 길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남들 안 갈 때 빨리 가서 내가 원하는 거 빨리 먼저 더 듣고 취업하고 또 일도 하고 원하는 삶을 살면 되겠죠. 어, 자, 오늘은 제가, 음, 어제 이렇게 너무 기분 좋은 이유는 어제 좋은 일이 진짜 많았어요. 즐거운 일이. 첫 번째, 알곤킨 컬리지에서 오시는데 꽃을 진짜 한가득 사오신 거예요. 너무 좋았고요. 이용임 쌤 오셨는데 방문하시면서 너무 아름다운 꽃을 사오셔서 제가 너무 반갑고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음, 그 유튜브에도 이제 올리겠지만 이제 내년 이십오 주년이라고 미리 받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두 번째는 집에 왔는데 제주도에 계신 이재근 님이 귤 한 상자를 보내신 거예요. 저한테 카톡으로 원장님 힘내세요 그러시면서 제주도에 사시니까 친구분이 귤 농장을 하시는데 어, 좀 이렇게 한 박스 보내신다 그러셔서 저는 그냥 정말 작은 거 생각했거든요. 엄청 많이 한가득 좋은 귤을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그거 진짜 너무 받고 또 너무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또 기분 좋은 일은 어제 비자가 사 일 만에 나오신 분이 계신 거예요. 부부가 가시다 보니까 요즘 부부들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부부들이 가시는 경우에는 한 분이라도 비자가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저희는 사실 캐나다 유학원을 제가 오래 운영하면서 저희 유학원은 비자를 제가 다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물론 제가 managing을 해요. 제가 managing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 다 얘기하고, 직원들이 이제 비자에 대한 일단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기본적인 방향, 서류 작업을 해놓으면 처음과 끝은 제가 반드시 보고, 제가 반드시 보고 최종 검토를 하고 결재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꼼꼼하게 하죠. 제가 또 얼마나 꼼꼼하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비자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작년에 한 건 있었어요. 작년에 한 건, 외국인분. 그래서 그분 빼고는 저희가 비자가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 또 기분 좋은 소식은 미국 비자 떨어진 분도 많잖아요. 미국 비자 떨어졌는데도 저희 uhaktree 통해서 캐나다 학생 비자 받고 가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어렵게 비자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가끔 가다는 이제 캐나다 가는 거를 좀 어려워하고 중간에 뭐 포기하거나 취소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그래서 저는 정말 꼭 가실 분들, 캐나다 유학원이니까 저희 캐나다 전문 유학원이고 비자 정말 잘하고요. 원하는 과로 딱 입학시켜드립니다. 저의 장점, 저의 재능이라고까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이십오 년 했으면 재능이라고 얘기해도 되지 않나요? <laughs> 진짜로? 저의 재능은 이제 조건부 입학 허가서가 아닌 다이렉트 입학 허가서를 많이 발급하는 유학원이다. 이걸 좀 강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학연수 하면 여러분 돈 많이 들잖아요. 어학연수 하면은 가서 현지에서 돈 들어가죠. 생활비 들어가죠. 일도 못하죠. 그래서 얼-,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어학이랑 모든 준비를 한국에서 하고 바로 다이렉트 입학하는 거를 제가 많이 하고 있어요. 요거 시작하게 된 이유는 의료계통학과들 때문에. 의료계통학과들이 조건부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간호, 물리치료, 마사지학과, 뭐 안경학과, 치위생, 치기공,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심혈관학과, 또 호흡기 치료학과, 방사선학과, 이런 수많은 의료계통을 바로 본과로 딱 입학을 시켜드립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그게 저희 재능이죠. 이십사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겠습니까? 영어라던가 수학, 화학, 생물 없어도 되고요. 본인의 의지만 있고 본인이 하겠다는 저는 의지만 있으면, 단 성실해야 돼요. 성실한 분들 연락 주시면 저도 하루에 시간 이십사 시간이 저도 제한돼 있기 때문에 저희 시간을 쪼개서 저희 재능 기부를 한다고 생각하는 <laughs> 마음으로 하거든요. 저희 uhaktree는 무료 수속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원장님 무료 수속을 하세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도 놀랍습니다. 무료 수속으로 했는데 망하지 않고 <laughs> 이렇게 이십사 년 동안 했다는 거에 대해서 일 년을 최소한 하는 조건으로 해서 무료 수속을 하고 있고요. 그 제가 말씀을 드려요. 저희는 공부를 하시면 학교에서 본과를 가시면 돈이 나옵니다. 그 마케팅 fee로 유지가 되는데 학생한테 받는 돈은 없고요. 저희는 일 년을 하는 조건으로 해서 얼마 전부터 무료 수속을 한다고 당당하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오래 유지되가 있, 되고 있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기 때문이고 소개를 해주셨기 때문이고 계속 레퍼런스 추천을 해줬기 때문이에요. 캐나다 웬만한 모든 지역의 칼리지는 제가 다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석사도 하고요. 또 대학 편입과정, 캐나다에 대한 조기 유학 모든 것들을 제가 다 하기 때문에 캐나다에 대한 모든 것, 유학, 비자 어려움이 있다면 저희 uhaktree 박지영 원장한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비는 오고 우, 우중충한데 기분은 진짜 좋은 하루고, 저녁에 또 제가 좋아하는 분들 또 집에 초대해서 또 식사 약속이 있거든요. 그래서 또 더더욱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제주도 계신 분, 제가 이월에 제주도 가서 뵐게요. 제주도에 수속하신 분들이 벌써 세 분이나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월에 또 제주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귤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